CPC, CPA, CPM, CPV 뭐 이런 것 좀 한 번씩 다 들어봤을 거예요. 브랜드를 하거나 광고를 운영해 보신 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. 자, 처음으로 씨티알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이제 예전에 저희 영상에도 몇 번 다뤘기 때문에 딥하게 다루진 않겠지만 click-through rate예요. 그러니까 클릭률인데 유튜브로 치면은 우리가 썸네일을 피드에 열 번을 보여줬는데 몇 명이 선택했냐, 뭐 한 명이 선택했으면 십 퍼센트겠죠? 그 퍼센테이지를 따지는 거다. 그러니까 광고 효율적으로 봤을 때는 좀 내가 만든 뭐 광고 소재가 열 명한테 보여졌는데 몇 명이 눌렀다. 그러니까 많이 누르면 소재가 좋은 거고 아무도 안 누를수록 소재가 나쁘니까 바꿔야겠다. 약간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이제 CPC, 이건 클릭당 비용인데요. 이제 광고가 노출되는 횟수와 상관없이 사용자가 광고를 클릭할 때마다 비용이 발생합니다. 이건 어쩔 때 주로 쓰냐면 네이버나 구글에 우리의 핵심 타겟들이 자주 검색하는 키워드 있잖아요. 그걸 검색했을 때 상단에 파워링크 광고 달고 일, 이 페이지에 나오게 하고 싶을 때나 네이버 플레이스 보면 맛집 검색했을 때 상단에 이렇게 두 개 나오게 하는 거, 그리고 또 영상 중간에 이제 막 더 알아보기 이런 버튼 나와가지고 클릭 유도해가지고 우리가 보여주고 싶은 페이지로 이제 랜딩을 시키거나 뭐 클릭을 해서 넘어가야 되는 거니까 이런 어떤 클릭이라는 특정 행동을 했을 때만 비용을 청구하는 게 씨피씨입니다. 근데 이게 노출될 때마다 금액이 청구되는 건 아니니까 퍼포먼스 마케터들이 많이 쓰는 방식 중에 하나예요. 반대로 노출이 중요할 때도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이제 노출당 가격을 매기는 광고를 많이 써요. CPM, 씨피브이라고 하는데 씨피엠은 천 조회수당 부과되는 비용이고 씨피브이는 일 회 조회당 부과되는 금액이에요. 이건 어떤 전환보다도 여러 명에게 더 많이 자주 보여줘서 우리 브랜드를 알리고 싶을 때 많이 쓰여지는 방식이에요. 그리고 씨피에이라는 게 있습니다. Cost per action. 이건 이제 우리 고객이 어떤 행동을 한번 할 때마다 우리한테 청구되는 비용인데, 우리가 소비자에게 원하는 어떤 특정 행동이 있을 수 있잖아요. 회원 가입이라던가 앱 설치 또는 뭐 구매라던가 장바구니에 담기라던가 뭐 여기에도 클릭이 포함될 수 있긴 해요. 클릭하는 것도 행동이니까. 하여튼 그런 것들을 우리 고객이 완료했을 때 비용이 부과되는 방식인 건데, 이건 이 액션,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우리가 돈을 낼 의향이 있는지를 잘 정해서 캠페인 세팅을 해야 하는데, 우리 메타 광고 관리자 페이지나 뭐 구글 애널리틱스 이런 데 보면 이벤트 관리자 이런 게 있거든요. 거기 보면은 태그 설치하는 게 있어요. 이 태그를 우리의 판매 사이트에다가 설치를 해두면 타겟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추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행동을 했을 때 과금이 되게 만들어야 되는 건데, 저는 이거 세팅 잘하시는 분이 퍼포먼스 광고 진짜 잘하는 사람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긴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씨피아이 이런 건 있는데, 이건 이제 앱 설치당 비용인데 우리가 제공하는 서비스가 어플리케이션일 때 이제 다운로드 숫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그때 쓰는 거고, 씨피엘 이건 이제 리드당 비용인데 쉽게 말해서 우리의 잠재 고객이 자신의 정보, 뭐 이메일 주소나 전화번호 같은 거 제출했을 때만 건당 얼마 이렇게 부과되는 거예요. 그래서 개인 회생 희망자나 보험, 대출 등 고객 정보, 이제 디비라고 하는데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이 주로 선택하는 캠페인입니다.
뭐 꼭 그게 아니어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에 잠재 고객 정보가 필요하다 할 때 이 캠페인을 많이 세팅을 해요. 근데 이 리드 광고 같은 경우에는 메타에서는 고객 정보 확보당 금액 청구되는 캠페인 세팅이 가능한데, 이게 구글에서는 오천만 불인가 그 이상을 쓴 광고주만 리드 광고 익스텐션이라고 해서 그 기능이 제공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외에도 이제 CPVV, 뭐 CPE 이런 것들이 있는데, 뭐 고객이 뭐 했을 때 돈 얼마 낼래 이런 거 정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, 지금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에 따라 잘 선택해서 캠페인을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.